그 말씀은 들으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지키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우리의 성향과 안 맞더라도 말씀 가운데 내 신앙 양심에 새겨주시는 말씀이 있거든 오늘 한번 순종하며 살아보는 복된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제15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15장 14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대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작정하신 역사 가운데 우리들의 삶의 성숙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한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살았다고 배두들기지 아니하며 나를 통하여 일어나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이 시간에 기도하고 품고 나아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부족한 종을 가리시고 아버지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친히 교류하사 저들의 심령에 새겨주시는 아버지의 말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로마서 이제 16장 가운데 오늘 15장 이제 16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시는 그 말씀의 정점, 클라이막스에 다다르면서 폭발적으로 이르지 아니하고 갑자기 이 정적이 흐르는 듯 고함치는 소리도 다가오는 이 마음의 울림이 있지만은, 여러분 골방에서 흐느끼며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기도 소리를 혹시 들으신 적이 있는지요? 야, 이거 해라! 야, 저거 해라! 이런 매를 들고 소리치지 않아도 눈을 부릅뜨고 교육한다 하면서 억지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도 다 잠든 그 밤에 들릴 듯 말 듯 하지만 그 중심에서 기도하는 그 떨리는 목소리의 그 기도가 자식을 돌아오게 하고 자식을 바로 살게 하고 자식을 일으키는 그러한 깊은 그 감동, 감사 이런 것들을 느끼신 적이 있는지요? 저는 사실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위로는 하나님의 은혜요, 땅에서는 저희 어머니의 그러한 잊지 아니하는 밤마다 마지막 호흡으로 다하시는 그 기도의 음성이 저를 다시 세우고는 합니다.
사도 바울의 오늘 갑자기 막 이 불꽃처럼 일어나며 외치다가 너희들의 믿음이 너희를 살리는 것에 멈추지 말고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며 열방을 향하여서 이 사랑이 증거되도록 하며 열방을 향하여서 호흡을 하든 무엇을 하든 우리들의 이 복음의 종점이 어디라고 하는 것을 외쳤던 어제의 그 음성에서 갑자기 숨을 멈춘 듯 고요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복음 외에는 전혀 알 수도 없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알 수도 없는, 상관도 없는 그 사람들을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공동체 가운데 함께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만나게 하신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열려 오늘 형제들아, 자매들아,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관계, 혈통적 관계는 전혀 상관도 없고 만날 일도 없고 스쳐 지나갈 일도 없고 관계도 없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동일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서로 형제가 되기를 바라고 자매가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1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갑자기 로마의 기독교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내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내 자매들아 이렇게 부르는 것은 어떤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확신은 믿음하고는 좀 달라요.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믿음은 어떤 증거가 없어도, 물론 믿음에는 증거가 나타납니다만 순서적으로 증거를 보아서 믿는 것은 아니죠. 기적을 체험한다고 해서 믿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곳에는 기적이 나타나고 믿음이 있는 곳에는 체험이 나타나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 믿음이 너를 고쳤다라고 하지 구원하였으니 믿어라고 말씀한 적은 없으세요. 그러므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증거와 구체적인 내게 역사하신 뭐가 없을지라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 믿어야 되는, 무작정 믿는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확신을 주시게 되는 것이 순서인데요. 오늘 보여주는 이 확신은 어떠한 정황과 근거에 의한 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었단 말인가요? 하는 그 자각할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가 돼요. 그런데 14절은 그 본문의 그 정서상 보면은 문자상으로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형제들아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확신하노라, 내가 확신하노라, 내 형제들아. 그렇다면은 지금 그 안은 어떻습니까? 서로 반목하고 먼저 이 교회를 개척했던 유대인들, 그러나 5년 동안 쫓겨났다가 돌아와 보니 이방인들이 자기들이 이제는 주축이 되어서 운영해 나가고 있는 이 공동체, 십자가 아래서 모였지만은 우리들이 하는 이러한 행위가 맞는 거고 그것은 옛날 것이고 서로 반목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에서 내가 너희들을 향한 나의 확신이 있다라고 말할 때 우리 형편이 이런데, 우리 상황이 이런데 하고 스스로 눈을 뜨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14절부터 우리 마지막 21절 말씀을 어제 묵상하면서 사역자로서 굉장히 뭉클한 그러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는 너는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막 꼬집듯이 명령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분명히 명령조가 있고 하나님의 기대가 담겨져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사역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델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외에 우리의 모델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걸으려고 무진애를 썼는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의 그 사랑의 마음이 오늘 여기에 담겨져 있는데, 나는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성도들과 이렇게 교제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여러분 나를 본받으면 됩니다 라고 말할 구석이 별로 없는 거예요. 나보다 더 뜨거운 사랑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많아요. 나보다 더 뜨겁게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나보다 더 많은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성도도 많고, 내가 가지 못하는 그러한 구석까지 들어가서 찬바람에 손이 꽁꽁 얼도록 애를 쓰고 수고하며 봉사하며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이 많아요.
오늘 저는 성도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동일하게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좀 함께 잠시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서로 형제되고 자매되었음에 대한 어떤 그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상관없이 스쳐 지나가는, 특별히 우리 이레교회 새벽 예배의 이 독특한 환경 속에서는 그저 우리가 형제라고 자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다 섬기는 교회들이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이 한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이 자리는 정말 세상에서 찾기 어려운 독특한 축복의 현장이고 하나님의 섭리의 자리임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하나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며 날마다 동일한 기도의 제목으로 시작하고 동일한 고백으로 호흡을 시작하는 우리의 기도의 동지들이 흩어져 살아간다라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지금 뭐 둘러볼 필요는 없지만은 늘 우리가 앉는 그 자리에 대체로 앉고 늘 보던 사람들이 대체로 보이고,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요, 나와 함께 이 복음의 생명을 함께 나누는 이 공동체에 대한 감사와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 인생의 숙제 풀라고 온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사명 주시면 이 하루는 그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다짐하는 목적이 있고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어요. 이 소망을 동일하게 이룰 수 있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에게 있는 것은 선함이 가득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하다는 것은 어떻게 선천적으로 본래 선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훈련과 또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변화된 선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본래 그런 사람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치실 때에 거부하지 아니하고 도망하지 아니하고 숨지 아니하고 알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발을 내딛는 그 모습을 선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함이 어떻게 평생에 몇 년에 한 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귀하지만 오늘 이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가득하다 그랬어요. 가득하다. 교회에서 선하게 보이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가정에서도 역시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 선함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그대로 가득하다는 것이에요. 아, 저분은 진실함이 정말 장로님다워, 진실함이 권사님다워.
어제 물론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 어제 저희 그 누이 큰 누나가 어머니 이제 방문하러 왔습니다. 천안에 사는데 와가지고 오늘 저희가 이제 강원도에 있는 처가댁을 방문해야 되는데 어머니하고 같이 누군가 있어야 돼서 이렇게 교대로 하기 위해서 왔는데, 저희 아파트에 이제 들어오다가 보니까는 봉투가 하나 떨어져 있는데 콩나물인가요? 시금치? 요 조그마한 이 시금치 봉다리가 떨어져 있더래요. 그거를 가져갈 사람은 없겠죠. 저희 누나도 그 성품이 아주 그냥 뭐 유치원 원장을 오래 해가지고 정직하고 아주 고지고대로 사는 분이라서 전혀 그런 마음은 일도 없지만은 그것을 들어서 잃어버린 사람이 그거 안타까워할 텐데 와서 찾아갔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볼 수 눈높이에 이렇게 올려놓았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행동을 이렇게 제가 <laughs> 생각해 보니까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 잃어버린 사람이 찾아오거나 혹은 지나가다가 누가 밟거나 할까봐 이 눈에 띄도록 이렇게 올려놨다는 그 모습이 뭐 나이가 이제 60 중반이 넘었습니다만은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귀엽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잘했다, 잘했어. 참 잘했어요. 별 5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엄청난 신앙의 역사를 나타내고 막 변화시키고 이래서가 아니라 그러한 삶의 모습과 생각과 그 작은 그 한 1m 되는 요 순종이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것이 교회 안에서 뭐 어떤 직분을 가지고 예배를 거룩하게 드리는 것도 귀하지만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말이죠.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길거리에서, 커피숍에서, 만나는 자리마다, 요즘 커피숍이라고 하는 카페에서, 또 만나는 직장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그게 선한 거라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확신을 본 거예요. 저도 함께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동지들의 삶이 그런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을 보면은 이러한 성도들에 대하여서 이 16절 17절의 내용이 뭐냐면은 그것에 대한 자랑함이 있는데요. 내가 자랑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뭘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엄청난 역사를 했죠. 지금 이 로마서를 쓸 때도 보면은 이 세 번이나 그야말로 그 당시에 세계죠. 세계 선교를 마치고 그 일루리곤까지, 일루리곤은 어디냐면 그리스 저쪽 끝인 거예요. 동쪽으로 이제 갈 수 있는 마지막 자리가 이제 일루리곤이라고 하는 것인데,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에서 일루리곤까지의 그 복음의 순종의 여정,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맡기신 일을 다 했음에 대한 그러한 자랑인 거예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만나는 사람마다 말씀의 역사를 나타내고 이 병자를 고치고 자신의 어떤 그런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그 당시에 지구촌의 전부라고 말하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알지 못하는 땅까지, 낯선 영혼들 앞에까지, 상관도 없는 이방인들에게까지 나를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자랑이에요. 내가 무엇을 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용하셨다고요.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본래 성격이나 인품이나 내 습관이나 내 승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는 곳이 내가 가는 곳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르는 곳이 그가 목적한 자리가 아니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거기에서 쓰임을 받았다는 것이 자랑이라면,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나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리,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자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필요한 자리, 나를 보내어 주옵소서. 이것이 이렇게 정말 쓰임 받았을 때에 자랑스럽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쓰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자랑스러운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기도의 동지 여러분들의 삶이 자랑스럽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종으로 쓰임받는 이 하루가 자랑스럽기를 바랍니다. 이 자기가 쓰였는데 열심히 애쓰고 정말 그 낯선 곳 낯선 사람들 앞에 나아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며 삶을 다 소진하며 지금도 꿈을 꾸고 있지만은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도 자기를 위한 거둠이 없어요. 다 이방인을 위한 것이었죠. 이방의 복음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그렇게 쓰셨어요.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과 인생의 자랑이 우리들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나는 약하지만, 나는 말할 줄도 모르지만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섭리가 나를 이 자리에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쓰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귀한 마음의 뜨거움이 우리의 자랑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모습을 닮고 싶은 것 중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3차 선교를 통해서 아시아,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그 터키와 그 이방 민족들, 그리고 에게를 건너가서 바다를 건너가서 그 유럽 대륙을 밟고 거기에서 복음을 하고 전하고 이 3차, 세 차례에 걸친 세계 선교를 다 하고 나서 이제는 좀 지치고 쉬고 싶을 만한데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끝없는 전진, 끝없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뭐라고 꾸고 있습니까? 왜 로마를 가고 싶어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고 싶어 하는 것은 로마 교회가 어떻게 생겼나, 어떤 사람들이 있나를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음의 끝인 서바나까지 가야 되겠는 거예요. 서바나면은 지금의 스페인입니다. 지금 이 편지를 고린도에서 기록하고 있다라면은 로마를 지나서 그리고 이태리를 그리스에서 보면은 로마를 지나서 그리고 스페인에 있는 이 세계 지도를 우리가 그 정도를 기억을 할 수 있겠죠. 서바나, 그 당시에는 갈 수 없는 그러한 땅 끝까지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로마를 들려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 기도의 어떤 그 힘을 얻고 그리고 나가고 싶은 거예요. 일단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 복음의 본부라고 생각했던 예루살렘과 그 서바나의 거리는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에서 선교한다라고 말할 때에 대부분의 첫 번째 반응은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아프리카까지 가셨어요? 그렇게 반응해요. 그 마음의 거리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마음의 거리예요. 우리는 삼면이 바다라서 그렇게 밖으로 나가볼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지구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정말 하늘에 떠보면은요, 얼마나 작은가요? 뭐 달려가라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 타면은 그냥 다 데려다 주는데 그거 그렇게 멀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전혀 멀지 않거든요. 실질적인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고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아마 그런 마음이 작용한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서 서바나는 너무 먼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지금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선교적 열정이 아니라 지금 유대인들 그 예루살렘 고치기가 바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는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십자가에 죽었다 부활하신 예수로 인하여서 모인 그러한 교회의 그 후원을 받고 기도를 받고 그렇게 나아가고 싶은 거예요. 어디까지? 땅끝까지. 어디까지? 서바나까지. 우리가 지난 3개월여간 함께 기도하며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우리의 동역자된 심정으로 기도했던 우리 최희동 강도사님과 최인아 사모님이 지난 29일에 12주간의 훈련을 잘 마쳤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있는데요.
기회가 된 김에 한번 일어나서 인사할까? 네. <laughs> 일어나서 아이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영적 전장에 씨름을 마치고 이제 돌아오고 이제는 무장하고 선교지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멈출 수 없는 삶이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거 둘러볼 겨를이 없이 이 복음 듣지 못한 그 심령들 향하여서 나아가기로 작정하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우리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회주의에 갇혀있는, 철벽에 갇혀있는 라오스의 영혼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 땅끝을 향하기 위한 그의 열정은 중단 없는 전진이었어요. 오늘도 우리 이 한 주간 열심히 뛰고 애썼습니다. 이 주말에 쉬고 싶고 이 주말에는 좀 편하기를 원하겠지만은 그런데 일꾼은 일터에서 마음이 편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복음의 현장에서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은 우리 체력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슴이 이 한 주간의 이 일 때문에 지치고 있다면 이 시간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향한, 사랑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그러한 성령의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좀 길어졌는데요. 이러한 모든 이 사도 바울의 그 마음과 순종과 헌신과 뜨거움과 열정과 그 진실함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결론적으로 맺혀진 열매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의 이름이 유명해졌다, 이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 이방인들의 순종, 저는 말씀의 제목을 이방인의 순종이라 이렇게 말씀을 정했는데요. 이의 수고를 통하여서, 이의 헌신을 통하여서 이방인들 가운데 순종하는 사람이 일어나는 겁니다. 알지 못했던 사람이 그리스도를 알고, 알지 못했던 사람이 사랑을 할 줄 알고, 이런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서 생명이 일어나고 사랑이 퍼져나가고 하늘길이 활짝 열리고 이러한 놀라운 일에 쓰임받아서 나 사는 것으로 기뻐하며 만족하지 아니하며 이방인들의 순종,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갖고 믿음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열매가, 사도 바울은 죽으라고 뛰었지만은 인생의 열매를 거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죽으라고 뛰시되 우리 인생의 배가 부르지 아니하고 인생의 창고가 축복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늘의 창고가 채워지는 놀라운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순교의 현장까지 멈출 수 없었던 복음의 전진을 위하여 그 수많은 이방 민족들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받게 하시는 이 아름다운 인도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받았습니다. 받은 말씀, 주의 사랑하는 기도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오늘도 삶의 현장마다 나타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나타나는 열매가 있게 하시고, 감당하는 사역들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시간에 먼저 기도할 것은 이러한 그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저는 가득 채웠는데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아니에요. 그를 통하여서 나타난 열매를 말씀하고 싶은 것이에요. 그 결론은 결국은 이방인의 순종이라고 했습니다. 이방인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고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에 복 달라고 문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나를 통하여서 누군가 복을 받게 하시고 누군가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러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나를 흔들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 시대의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쓰임받고 그렇게 자랑하며 그렇게 사랑하며 그런 열매들을 마음껏 맺을 수 있기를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또 기도의 제목이 있으시면은 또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